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LG전자 롤러블폰 출시 백지화 BOE의 개발 중단 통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LG전자가 롤러블폰의 개발이 결국은 중단이 됐습니다. 내용을 들어가 볼게요. 참 안타까운 소식이죠. 정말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한국의 LG전자가 롤러블폰을 만들길 정말 기대했던 사람, 그리고 만약 나온다면 한번 사보고 싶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아, 이런 안타까운 소식이. LG전자가 올해 일월 영상으로 소개했던, 어, 상수폰으로 알려진 롤러블폰 개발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이십이일 업계에 따르면 LG전자는 BOE 측에 롤러블폰을 포함한 올레드 디스플레이 개발 프로젝트 세 건을 모두 중단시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중 B 프로젝트라고 불리던 롤러블폰 개발은 지난해부터 비오이가 LG전자와 머리를 맞대고 있다는 점이 알려지면서 주목을 받았죠. 그리고 이때 당시에 왜 LG디스플레이와 같이 개발을 하지 않느냐, 그리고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지금 롤러블, 어, 티비까지 있는 이러한 마당에 어, LG디스플레이하고 개발을 하면 더 빨리 진행되지 않느냐, 그런 말도 나왔었는데 결국은 가격 문제 때문에 비오이와 같이 개발을 했어요. 그 지금 현재 LG디스플레이하고 개발을 했었다면 아, 진작에 물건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죠. 지금 스마트폰 사업에서 뒤처진 LG전자가 새로운 폼팩터로 승부수를 띄우면서 반전을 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온 것도 또 사실입니다. LG전자는 앞서 일월 달에 온라인으로 열렸던 세계 최대 정보기술 아이티 가전 전시회인 씨이에스 이공이일에서 화면이 자동으로 접혔다가 펼쳤다가 하는 롤러블폰을 영상으로 오 초간 공개를 한 적이 있었죠. 이 영상으로 세계는 LG전자가 내놓을 롤러블폰에 대해서 많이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LG 사, 스마트폰 사업을 매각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번에는 롤러블폰 출시 백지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것입니다. 이번 LG전자의 롤러블폰 포기는 BOE 입장으로서 두고두고 아쉬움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고사양 모바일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삼성디스플레이, LG디스플레이를 추격하는 입장에서 이번 기술 개발로 한 단계 성장을 바라고 있었던 지금 BOE 입장이죠. 현재 그 롤러블 기술은 지금 현재 LG디스플레이만 갖고 있는데, 어, BOE 입장으로서는 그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사라져버리게 된 것이죠. 현재 비오이는 든든한 우구인 화웨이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애플과 LG 전략, LG전자와 협력을 통해서 성장해 가려고 하고 있었죠. 비오이는 이번 LG전자의 개발 포기에 대해서 LG 측의 개발비 청구를 검토 중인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고, 비오이가 LG전자에 어느 정도를 청구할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아, 정말 어려운 이야기인데 이십삼 분기 연속 적자 LG전자 스마트폰 사업부. 아, 안타깝습니다. 이거 정말 한때 잘 나갔었는데 하, 안타깝습니다. 카운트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LG전자는 지난해 스마트폰 이천사백칠십만 대를 팔아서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단지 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는 데 그쳤다고 하죠. 음, 한때는 굉장히 잘 나갔는데 하, 참 한숨만 나옵니다. LG전자 스마트폰 사업부는 지난해 사 분기까지 이십삼 분기 연속 영업적자를 기록해서 누적 적자가 지금 오조 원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매각을 검토하는 입장까지 진행되게 되었었죠. 어, 그런데 LG전자가 이런 사업을 시도할 역량이 없었을 것이라는 관측도 끊이지 않았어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롤러블폰을 결국 나올까 안 나올까 이런 것까지 지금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은 포기하게 된 것이죠. 실제로 롤러블폰이 실제 출시되고 호평을 받는다고 해도 가격 자체가 이백만 원 이상의 초고가에 또 초기 생산량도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시장성에도 한계가 명확한 것으로 생각을 했었지만, 그러나 롤러블폰이라는 그 상징성이 주는 의미, 예, 그 상징성이 주는 의미를 저는 무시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을 내게 되면 다른 어떤 업체들도 이렇게 아직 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분명히 낼 이유가 있다. 그리고 정말 이것을 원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한 번씩은 사볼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러면 LG전자의 롤러블 포기가 다른 업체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LG전자의 롤러블 폰에 향후 업계에 새로운 폼 팩터의 혁신을 몰고 와서 정체된 스마트폰 시장에 활기를 넣어줄 것으로 지금 업계에서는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번 LG전자의 포기로 인해서 업계에서는 지금 약간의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죠. 특히 삼성전자는 물론 중국 업체들도 롤러블폰의 개발에 나서고 있지만 가장 강력한 그리고 가장 선두주자였던 LG전자의 탈락으로 인해서 경쟁의 강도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그리고 티엘씨 같은 경우도 지금 뺀, 어, 한다고 그랬는데 여기도 이제는 언제 나올지 모르게 되면서 이 롤러블폰의 출시가 만약 LG전자가 나왔다면 이 뒤에 뒤따라서 다른 업체들도 노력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만, 선두주자가 지금 사라진 마당에 누구도 이 등장 시기에 대해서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늦춰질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 LG전자의 엠씨사업본부의 미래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업계는 이르면 내달 중순에 개최되는 삼월 정기주주총회에서 LG전자가 엠씨사업본부의 운영 방향에 대해서 발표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매각, 그리고 사업 축소, 인력 재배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점진적인 철수 등 지금 다양한 가능성에 대해서 거론을 하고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매각 반대, 사업 축소 확대, 아 사업 축소 저는 오케이, 그리고 인력 재배치 그것도 오케이. 그러나 어, 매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성장해야죠. 왜냐하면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중심축이 스마트폰이거든요. 어, 스마트폰을 통해서 모든 기기가 움직이고 모든 것들이 작동을 해요. 그런데 이 스마트폰 사업이 빠진다? 물론 적자 사업이 빠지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소니 같은 경우도 생각을 해보세요. 소니도 지금 스마트폰 사업 별로 흑자 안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화웨이도 이렇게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포기하지 않는다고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포기하지 않는 이유도 다 똑같은 이유입니다. 그런 내용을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LG전자가 지금 힘들지만 다시 한번 새롭게 힘을 내서 어, 사업을 다시 일으켰으면 좋겠다. 그리고 LG전자가 없어지면 음, 한국에서는 삼성전자 독주 시대가 오기 때문에 이러한 것도 또 막아야 된다. 그런 입장에서 저는 예, 매각 반대, 사업 축소 확, 아, 사업 축소 오케이, 그리고 사업 재배치 오케이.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